안녕하세요. 자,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오랜만에 보는 미니 중국식이네요. 참, 또 우린 또 응해줘야지. 자, 미니 중국식의 대표적인 응수 갈라치기. 자, 요 판을 제가 무조건 이겨야 되는, 되는 판이네요. 음, 이 판은 지금 강단이네. 자, 다가서고 세 칸 걸침. 그에 반해 상대분의 전적은 구 승 오 패. 뛰고 일단 먼저 미안하다는 얘기를 좀 전하고 대국을 더 봅니다. 자, 한 칸을 떼는데 요거 좀 잘못됐어요. 입구자가 써야죠. 자, 일단 삼, 삼. 한 칸을 갈 때는 언제 가느냐? 이게 여기에 있을 때. 근데 지금은 날일자기 때문에 여기 뛰어도 막을 수가 없잖아. 원래 한 칸이 있을 때 뛰고 여기 두면 흑이 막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여기를 뛰는 건데, 지금은 백이 날일, 흑이 날일자를 간 상태에서 한 칸 뛰는 것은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 난전 유도 또 침투. 자, 에라 모르겠다 침투 작전. 자, 씌웠는데 일단 붙여서 응수타진. 늘면 안 느네. 이거는 이제 끊어서 한번 싸워보죠. 여길 어? 너무 좀 쿨한데 그건? 이거 끊고 단수 치면은 어떻게 되죠? 지금 빠져도 되고 여길 끊어도 되는데, 원래는 흑이 이걸로 여길 먼저 쳐야 되는데 중앙을 먼저 쳤잖아요. 근데 이게 옛날에는 여기 끊고 단수 친 다음에 한 점 잡으면 좋다라는 건데 그, 그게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별 차이가 없어요. 단수 치는 방향이 순서가 원래는 옛날엔 중요했는데, 네, 그래도 일단 이렇게 놓, 놓겠습니다. 자, 치고 때릴 때 뭐야 이게. 야, 이거는 무슨 기세가 없냐. 당연히 이건 때려냈어야지. 아, 속상하네. 이거는 지금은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좀 뭔가 활용을 좀 해먹고 싶네요. 예를 들자면 여기를 빠지고 막은 다음에 이렇게 씌워가는 거죠. 당연히 이건 때려냈어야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뭐 이거 꼬부린 다음에 붙이는 교환하고 딱 장문 씌워도 될 것 같네요. 자, 꼬부려서 기분 나쁘죠 참. 지금 이쪽으로 활용하는 게 낫겠죠? 여기로 활용해봐야 뭐 별로 재미없으니까. 자, 이거 놓을 때 단수 치고 때리면 장문을 어떻게 씌우냐도 또 관전 포인트인데, 날일자 장문이 있고 한 칸 장문이 있고 요쪽 날일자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걸 가도 어차피 여기 당해요. 그래서 지금은 요쪽이 난 것 같아. 그냥 솔직한 장문.
요거 하겠다. 근데 이게 흑이 망한 것 같아. 너무. 흑이 너무 망했죠? 그리고 여기 나와 끊는 뒷맛도 좀 있고. 이거는 뭔 뜻이냐면 막으면 여기를 끼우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걸 끼워도 이상한 게 막고 끼워인 다음에 여기가 돌파당하니까 너무 이상한데? 그냥 여기를 제가 지금 찝어, 찝으면 아무 수도 안 나고. 근데 왠지 이거를 상대한테 당해주고 싶어. 아, 여기를 두겠다? 자, 그럼 이걸 밀고 늘면 그때 있죠. <clears throat> 자, 이거 뭐 보강하란 얘기죠. 음, 보강을 하라. 보강하고 싶지 않아. 일단은 배짱 플레이 한번 가볼까요 또? 자, 귀구침. 공격해봐라. 해봐라. 요럴 때 아주 열받거든. 아니 이것 봐라 하면서 분명히 받았어야 되는 자리를 안 받아버리니까 상대 입장에선 좀 짜증나죠. 여기서 또 안 받으면 얼마나 화가 날까. <laughs> 근데 어, 여기서 만약에 안 받으면 저걸 살 수 있나? 여기서 또 안 받으면 진짜 떨리긴 할 것 같은데 이제는. 근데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걸 또 원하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바쁘고는 배짱 잡아봐라! 해봐라! <laughs> 아, 더 이상 안 되겠나 싶었네. 자, 치고 오고 놀러가는 거죠. 자, 그 다음 좌변 또 갑니다. 공격 와봐라! 자, 밀어서 지금 약간의 두터움. 지금 상대가 여기 두는 척 하는데 요거 노리고 있는 거예요. 이쪽에 벽을 좀 만들어 놓겠다. 아주 그냥 어, 속 보이는 작전. 그럼 이 타이밍에 우리는 여기를 보강해줘서 상대를 살짝 김을 빼놓는 거지. 이 타이밍에 요걸 이제 보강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음, 요걸 하나 살짝 붙여서 차단하라는 뜻인데 호구가 정수죠. 지금은 하나 정도 받아두는 게 좋은 게 일단 좋은 자리 좋은 자리 둘 다 갔으니까. 아, 이렇게 차단을 해버리네. 이거는 thank you죠. 치면 그냥 여기를 쳐버려서 살아버립니다. 때려라. 하, 때리지 않는군요. 자, 근데 이거는 손 빼도 패인데? 그럼 이제 또 손 빼죠. 왜냐면 막으면 호구 쳐서 빠지고 있고 여기 패 들어오는 건데 이거 패잖아요. 손 빼도 죽지 않으니까. 자, 한 번 더 손 빼고 좋은 자리 가야죠. 어디? 여기? 짠. 다음에 씌우고 눌러가면 답답하니까 여기 붙여라 라는 얘기예요. 붙여 뻗어서 살아라. 뭐야 이게? 어딜 치중오니? 야, 이거 패를 낼 수 있는 거를 치중을 해서 살려주네.
그죠? 이렇게 배짱을 부리는 겁니다. 바둑은. 오히려 상대한테 공격을 해봐라라고 유도를 하는 거야. 상대가 지금 공격 대실패했죠. 이러면 이제 바둑이 끝난 거지. 음, 자, 늘어서.
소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 뭐 눈에 뵈는 게 없죠. 이제 막 들어와야지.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미 본인이 제가 두 번이나 손 빼고 살았으니까 지금은 똥줄 타는 거는 상대가 굉장히 똥줄 타죠. 자, 요때는 요렇게 차렷해서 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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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이거는 약간 약점을 일부러 노출한 느낌이 좀 드는데 안 끊어. 자, 요것도 요렇게 막아달라는 얘기죠. 그럼 늘어, 느는 걸 선수로 하겠다. 자, 안 맞고 반발. 밀고. 어차피 여기 흑이 반발 못해요. 젖히는 순간 얘네가 떨어지니까. 잡을 때 치고 치면 있고 놓을 때 늘어서 아직 못 살았다. 음, 이거는 뭔 뜻이냐? 여길 젖히고 둘 때 요걸 쏙 빠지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음, 일단 초강수는 여기를 씌우는 건데 씌우고 젖힐 때 이걸 그냥 때리는 거예요. 가볼까요 한번?
둘, 셋,
굳이 이렇게 무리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재미삼아. 자, 가봅니다. 젖힐 때 이걸 때리는 거지. 흑이 지금 이걸 빠질 수도 있어요. 근데 빠지고 둘 때, 둘 때 젖힐 수도 있어. 그럼 이제 바둑이 재밌어지는 거죠. 자, 이거 안 받아도 되죠. 이제는 여길 받아버리지. 상대 입장에서는 요거는 굉장한 실수입니다. 짠. 이렇게 되면 제가 여기도 지키고 여기도 받았고, 한마디로 이 바둑은 배짱으로 끝나는 바둑이, 바둑이 되는 거죠. 어딜 둡니까 지금? 아니 이거 자, 치중 가고 막으면 이걸 젖히고 일선을 젖히겠다. 오, 그런 뜻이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잡으러 가려면 이걸 치중 가고 찝어서 잡으러 가는 게 있는데 요거 가능할 것 같죠 왠지. 자, 치중 가고, 아니면 좀 더 잔인하게 이걸 막고 젖히고 늘 때 이걸 젖히잖아. 그러면은 넘겨주고 잡으러 가는 거지. 단수 치고 예를 들어 집은 다음에 파워한다. 끊으면 여길 치고 둘 때 나간다. 나가면 놓고 놓으면, 아니 잠깐만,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또 막으면 젖힌다. 빠지면 젖혀. 소읽기 좀 하겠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끝내기 위한 소읽기를 좀 해볼까요?
좀 잔인하지만. 자, 맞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이거 젖힐 겁니다. 뭐하니? 아, 진짜 그러지 마 좀. 아니 왜 기회를 줘서 이렇게 두냐? 형 화나? 이걸 젖혔어야지 좀 마지막 그게 되는 건데. 일단은 이것도 다, 이것도 뭐 잡혔고, 지금은 뭐 흑이, 자, 그냥 무시하고 이거 살아있는데 뭐 또 요거 공격. 자, 비마 붙이면 여기를 두면 지금 뭐 살아있는 돌이죠. 음, 지금 아니면 좀 뭔가 더 재밌게, 재밌는 수가 없습니까? 예를 들자면은 여기를 끼워가는 거죠. 그냥 살고 싶진 않고, 이 바둑은 이미 배짱 바둑이잖아. 끊어서 이으면 늘어서 흑이 또 걸렸네. 이걸 때리고 이거 잡히면은 의미가 없어요. 자, 붙여서 넘어 한 점 잡고. 이거 뭐야? 이러면은 여기 세 점이 다시 잡히죠. 짠 하고 세 점 잡고 막고, 막으면 손 뺀다. 선수와 후수 확인 잘하라고 했죠? 자, 여기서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습니다. 복귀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상대분이 미니 중국식을 오랜만에 펼쳤고, 이때 날일자 왔죠? 이게 날일자와 한 칸의 차이점을 설명드리면, 날일자를 갔을 때 여기를 옵니다. 이때는 여기가 정답이에요. 입구자가. 근데 이게 한 칸이야, 예를 들어. 그럼 너, 여기 오죠? 그때는 요걸 띄어도 돼요. 왜냐하면 띄고 여기 두면 이걸 딱 붙여서 틀어 막겠다는 뜻이거든요. 늘면 놓고 한 점을 그냥 주겠다. 요 한 점 그냥 줘버리는 거거든. 실리 주고 주터 먹고. 요게 한 칸 뛰냐 날일자를 가느냐에 따라서 변화가 달라집니다. 근데 지금 상대가 날일자를 왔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포인트는 이건 입구자를 가야 된다는 거지. 왜냐하면 이걸 놓고 이거 놨을 때 이게 막히지가 않거든요. 약점이 너무 많아 보이잖아. 뭐 가만히 늘기만 해도 뭔가 좀 아까보다 허술한 느낌?
그래서 한 칸과 날일자는 이 우변의 행마가 좀 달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침투를 해서 일단 응수 물어보고, 자, 입구자 씌웠는데 이때 다시 붙여서 뭐 늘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처리하는 거죠. 그럼 기존의 화점에서 날일자 걸치니까 협공하고 삼삼 들어간 정석으로 환원이 되는 거죠. 백이 불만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흑이 불만이죠, 이거는. 왜냐하면 미니 중국식 모양이 다 지워짐과 동시에 정석이 아주 깔끔하니까. 무슨 말이야 그게. 아, 그냥 미니 중국식이 다 지워졌기 때문에 뭔가 이 세력이 좀 그렇게 위협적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이런 데 뭐 붙이던가 나와 끊으면서 추가적인 활용을 또 할 수도 있는 장점. 그리고 한 칸이 띄어져 있으니까 안 막기가 좀 애매하거든요. 근데 막고 나면은 누가 선수죠? 백이 또 선수를 잡아서 큰 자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흑이 좀 불편한 바둑입니다. 안 막자니 또 이거 놓고 뛰었을 때 여기 침투 또 신경 써야 되고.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단수의 방향이 원래 여기 먼저 치는 건데 이걸 먼저 여길 먼저 쳤죠. 근데 이게 옛날에는 이걸 중앙 쪽을 먼저 치면 무조건 이렇게 해둬서 백이 좋다, 이런 게 이게 결론이었는데, 이걸 제가 예전에 인공지능으로 한번 검토를 해봤을 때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 여기서 상대가 여기를 쳤을 때 이거 이은수 일단 실착이죠. 두 번째 실착 당연히 때려야 됩니다. 그럼 이제 단수 치고 있고 장문 씌우고 요 정도가 일단 일단락이 되는 변화죠. 여기서는 솔직히 이거 쳤을 때 흑이 패감이 많아도 이거는 별론 것 같아. 왜냐하면 백은 패를 예를 들어 하다가 하다가 그냥, 그냥 씌워버리면 돼요. 씌우고 때리면 손 빼고 다른 데 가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입고 둘, 두면 흑이 이제 선수를 잡아서 다른 데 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요게, 아 근데 지금은 좀 그렇구나. 왜냐면 이게 요, 요런, 요런 데가 또 선수면은 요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음, 약간 좀 흑도 여기를 받아놔야 되겠다. 요 정도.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받아도 뭐 크게 불만 없는 것 같죠? 아직 한 점을 잡았지만 백도 완벽하게 살아있는 형태까지는 아니니까 이렇게 두는 게 원래는 맞습니다. 근데 이었죠. 활용 다 당하고 장문 씌우니까 일단 두 번째 접전, 접전이라고 하긴 좀 그랬지만 우하기는 아무튼 여기서도 흑이 좀 실패했죠. 그리고 붙인 수도 악수. 아니 이거는 나중에 이렇게 붙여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한다든가 하는 게 더 낫죠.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왔을 때 배짱 한번 부려봤고, 왔을 때 또 배짱. 이게 좀 뭐랄까, 제가 원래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와 비슷한 단수였으면 제가 당연히 손 안 뺐죠, 여기. 근데 지금 상대분이 저보다 어쨌든 약한 기력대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손을 뺀 거예요. 근데 왜 손을 뺐느냐? 상대분이 저보다 약해서 손을 뺐다라기보다는 어, 이런 거를 좀 이런 거지. 손을 빼도 잘 안 잡혀요, 생각보다. 이게 얼핏 보면 흑돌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잡힐 것 같잖아. 막 그냥 두지도 않고 막 잡힐 것 같은 느낌 막 들잖아요. 근데 이럴 때 여러분들 우리한테 필요한 건 배짱이에요. 그냥 한번 손 빼보는 거예요. 까짓 거. 만약에 손 뺐는데 이게 잡혔어. 그럼 뭐 기권하면 되잖아. 한 번쯤 그런 경험을 해보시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내가 배짱을 부렸을 때 상대가 못 잡아버리잖아. 그러면 거기서 얻는 용기가 은근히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이 바둑 한 판 두는데 뭐, 뭐 진짜 뭐가 걸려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인터넷, 집에서 인터넷 바둑 두시는 분들 보면은 그냥 약간 좀 심심풀이로 두시잖아요. 아니면 뭐, 뭐 진짜 기력대를, 기력 향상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근데 그런 분들한테도 저는 이런 식으로 한번 배짱을 한번 부려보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물론 그 당시에는 당연히 그런저런 생각 안 나지. 일단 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데, 이게 막상 손 빼잖아요? 잘 안 잡혀요. 그냥 한번 배짱을 부려보란 얘기예요. 어, 말이 좀 길었지만. 배짱 부리고 여기 두고 다른 데 또 놔버리니까 상대도 막상 안 잡으러 오거든. 왠지 겁나거든. 또 잡으러 왔다가 실패하면 손해고. 이제는 이제 툭 둬서 살린 이유는 뭐냐? 좋은 자리 좋은 자리를 다 갔으니까 더 이상 딱히 둘 데는 없고 그냥 요 정도 받아두는 거죠. 자, 손 빼도 일단은 패 형태 살아있으니까 또 큰 자리 갖고. 시중 실수죠. 그냥 막았으면 이게 패인데, 근데 이 패는 백이 충분히 할 만한 게, 왜냐하면 여, 패를 하잖아요. 예를 들어 뭐 패감 어디 뭐 대충 쓰고 딱 났어. 이제 여기가 이제 다 패감이야. 중앙에 살자는 게 하나, 뭐 둘, 뭐 셋, 넷, 다섯 다 패감이라서 자체 패감이 워낙 많죠. 여기도 패감, 여기도 패감, 뭐 다 패감이야.
백오십 점이 맞습니다.
얘는 살아있는 돌이나 마찬가지예요. 패가 났지만. 이런 것처럼 한번 이렇게 배짱을 한번 튕겨보는 거지. 만약에 이 작전이 성공해버리면 내가 좋은 데를 다 갔으니까 일단 앞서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도 이런 거를 뭐 당장 끊어서 갈 수도 있지만 끊어 가도 되긴 되겠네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길 끊지 않고 여길 간 이유를 설명드리면 일단 상대한테 공배를 두라고 하고 싶어. 왠지 그 기분이. 나 이거 안 잡아. 너 공배 둬라. 예를 들어 뭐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다음엔 진짜 노골적으로 끊겠다는 거니까 공배 나라 이거죠. 자, 붙인 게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인데 요렇게 딱 한 다음에 뭐 지키든가 하려고 했나 봐요. 근데 이때도 반발. 이때 흑이 여길 빠지는 수가 있긴 있었어요. 이제 이걸 젖히고 요렇게 두는 게 있죠. 젖히고 둘 때 요거 두면 치면은 요걸 치고 양단, 양호구를 딱 쳐버리는 순간에 이건 백이 오히려 잡힌 형태죠. 그래서 여길 젖히고 그냥 때려내는 게 포인트고 막으면 이제 살겠다 그런 뜻이죠. 근데 그 요거 두고 요거 두는 게 싫어서 여길 먼저 빠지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근데 요때 이제 좀 생각을 하려고 했어요. 저도 이거 이게 되냐 안 되나. 아니면 뭐 여기서 손 빼고 이제 이걸 먼저 선제 공격을 날릴 수도 있고. 근데 상대가 이제 여기를 붙잡으니까 지켜서 다, 다 해결됐죠. 중앙도 그렇고 변도 그렇고. 뭐 이후 진행은 볼 거 없는 바둑이고, 이쪽에서 마지막으로 좀 아쉬웠던 부분이 상대한테 제가 여기서 이거 막은 수로 여길 찍고 이렇게 넘으면서 공격을 가도 사실상 잡힌, 그냥 잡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젖히고 이렇게 해놓고 이거 끊어야 되는데 끊었을 때 이거 두는 순간에 이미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고 여기서 수를 늘리겠다고 여길 두잖아. 이제는 그냥 여기 쌍립 써버리면 얘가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러 가면은 편한데 제가 일부러 한번 어, 상대한테 좀 기회 아닌 기회를 준 거죠. 이게 젖히고 여길 둬라. 근데 저의 이제 마지막 생각은 한 점 잡히고 괴롭히겠다는 게 저의 생각이었어요. 오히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더 이제 잔인해 보일 수도 있는 작전인데 그냥 뭐 그렇게 둔 거죠. 저도 여길 더 버리면 아직 이거 한 점 먹고도 못 살았거든. 요런 거 두면 이제 또 요거 찝고 뭐 끊는 거 있고 건너 붙여서 요렇게만 해도 A와 B가 맛보기고 요런 식으로 이제 약간 독사같이 잡으러 가려고 한 건데 상대가 여기서 그냥 놔버렸죠. 뭐 이 다음부터는 뭐 볼 거 없는 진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요 바둑의 포인트는 배짱. 배짱 플레이를 좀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심장을 키워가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